성복자이아파트 장점 첫 번째, 지리적 위치에 있습니다. 신분당선 성복역과 용인서울 고속도로 접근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시외버스 노선이 있어 서울과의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. 성복자이아파트 장점 두 번째, 교육 인프라의 우수성을 들 수 있습니다. 아파트 인근에는 초, 중, 고등학교 성북도서관이 가까이 위치하고 있어 자녀를 둔 가구에 매우 유리한 환경입니다. 성복자이아파트 장점 세 번째, 구조적 특성입니다. 공용 화장실과 안방 화장실이 외벽과 붙어있지 않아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. 성복자이아파트 장점 네 번째, 단지 내 환경과 설계의 우수성입니다. 동간거리가 넓고 남향으로 배치된 구조는 일조량을 최대한 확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성복자이아파트 장점 다섯 번째, 성북동 중앙에 위치하여 성북천과 근린공원을 가기 쉽습니다. 자연 친화적인 삶을 누릴 수 있으며 산책도 하기에 좋은 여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장점이 많은 성복자이아파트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주세요.